즉, 입시 공부를 하실 때는 생기부 분석, 면접 자기소개서 대비, 모집요강 해석, 이렇게 세 가지로 유형을 나눠서 공부를 시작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연하게 입시 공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지 고민하면서 이상한 소문들에 휘둘리지 마시고 그냥 가장 먼저 내 생기부를 펴서 꼼꼼하게 읽어보세요. 입시 공부라는 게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감을 잡기도 어렵고 사람마다 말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입시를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언제부터 공부를 시작해야 되는지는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자연스럽게 알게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입시 공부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첫 번째로 무엇을 위해서 입시 공부를 하는 건지 알아야 합니다. 입시 공부를 하는 이유는 내 생기부의 특징과 장단점을 입학사정관의 입장에서 평가를 할 줄 알고 장점은 극대화하고 단점은 보완할 수 있도록 면접과 자기소개서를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알고 그 후에 분석한 내 장점과 특징을 가장 높게 평가해주는 학교와 전형이 어디인지 알기 위함입니다. 즉, 입시 공부를 하실 때는 생기부 분석, 면접 자기소개서 대비, 모집요강 해석, 이렇게 세 가지로 유형을 나눠서 공부를 시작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연하게 입시 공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지 고민하면서 이상한 소문들에 휘둘리지 마시고 그냥 가장 먼저 내 생기부를 펴서 꼼꼼하게 읽어보세요. 읽다 보면 궁금증이 생길 겁니다. 이 활동이 좋은 활동이 맞을까? 점수를 잘 받을 수 있을까? 과연 좋은 활동의 기준이 무엇일까? 그렇게 관련 정보를 찾아보게 되면서 입학사정관의 평가 기준을 이해하고 평가 기준에 대한 이해가 끝났으면 그 다음으로는 면접이랑 자기소개서 대비, 입학사정관이 나를 어떤 모습으로 평가했으면 좋겠는지 그 모습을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학교들의 모집 요강을 읽어보면서 내가 만든 모습을 가장 높게 평가해주는, 가장 잘 어울리는 전형을 고르면 되는 겁니다. 이 방법들과 관련해서도 여러분들이 추가로 도움을 받으실 수 있도록 영상 링크도 고정 댓글에 추가를 해 놓을게요. 자, 그러면 공부를 언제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눈치채셨을 수도 있는데 빠르면 빠를수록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미리 입시에 대해서 공부를 해놓으면 면접과 자기소개서만으로 장점을 극대화하고 단점을 보완하고 이럴 필요가 없어요. 애초에 생기부부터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관리를 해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미 입학사정관의 평가 기준을 이해하고 내 생기부의 장점과 특징을 확인한 상태이기 때문에 무슨 활동을 하고 어떻게 비교과를 관리해야 할지 충분히 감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할 것도 많고 비교과를 관리하기가 너무 늦었다는 생각이 들지라도 여름방학 전에 미리 입시 공부를 해놓는 건 절대 손해가 아닙니다. 모집 요강의 세부적인 요소는 조금 바뀔 수는 있지만 입학사정관의 평가 기준이나 내 생기부의 특징과 장단점, 면접과 자기소개서의 방향성은 절대 바뀌지 않아요. 미리 공부를 해놓으면 방향성과 가이드라인을 잡은 채로 공부를 할 수가 있고, 남들이 입시 공부에 머리를 싸맬 때 나는 편하게 학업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공부도 좋지만 빠른 시일 내에 나이스에 접속하셔서 한번 내 생기부를 꼼꼼하게 읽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입시를 보는 눈이 훨씬 발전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